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한 카페에서 고객과 상담을 한 뒤 한숨을 돌리고 있었는데요. 제 옆에 있던 어떤 남자가 제 이름을 불렀어요. 저기 혹시 윤서준 씨 아닌가요? 네, 맞는데 누구시죠? 혹시 땡땡 고등학교 나오셨죠? 네, 맞습니다. 남자의 말에 제가 그 남자의 얼굴을 멀뚱멀뚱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서준아, 나 방영주야. 나 기억 안 나지? 어? 방영주. 기억난다. 방영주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떠오르는 단어가 있었는데요. 바로 방자라는 단어였습니다. 방영주는 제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성씨가 조금 특이하다 보니 친구들이 형주를 놀리곤 했는데요. 형주는 친구들에게 방자라고 불리곤 했어요. 형주는 또래에 비해 몸도 많이 왜소하고 성격도 많이 내성적인 편으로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물론 저도 형주와 대화를 한 적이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형주가 저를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에 그저 놀랍기만 했어요. 형주의 말에 제가 잠시 허둥지둥대고 있었는데요. 그런 제 마음을 눈치라도 챈 모양으로 빙그레 웃으며 형주가 말했어요. 괜찮아. 사실 내가 워낙 조용한 편이라 기억 못하는 거 이해해. 미안해. 근데 이름은 분명히 기억이 나긴 해. 근데 넌 여전하구나. 뭐가 여전하다는 거야? 내가 널 기억하는 이유가 뭔 거 같아? 학교 다닐 때 네가 나 도와주고 그랬었는데 넌 기억 안 나지? 내가? 내가 뭘 도와준 게 있다고 그런 말을 해? 형주의 입에서 생각지도 못한 말이 나왔기에 약간은 미안한 듯 제가 말을 했는데요. 사실 말이야, 내 성이 너무 특이해서 친구들이 다들 나를 방자라고 불렀었잖아. 그건 너도 기억나지? 어? 아, 기억나지. 근데 이상하게도 넌 나한테 단 한 번도 방자라고 부르지 않더라고. 난 그게 참 신기했어. 그때 당시에 선생님들조차도 날 방자라고 부르곤 했거든. 근데 넌 항상 날 형주라고 불러줬어. 형주의 말을 듣고 나서야 문득 예전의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친구들이 형주에게 방자방자 하면서 한껏 비웃은 적이 있었는데요. 멀리서 보니까 형주가 금방이라도 눈물을 떨어뜨릴 것 같은 얼굴이었어요. 그때 당시 형주와 저는 친한 사이는 아니었지만 그런 형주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팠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그 모습에 형주를 놀리던 친구들에게 제가 많이 화를 냈던 기억도 떠올랐는데요. 형주도 그날 일이 기억이 나는 듯 제게 말했어요.
네가 친구들한테 화내면서 방자라고 부르지 말고 내 이름 부르라고 했던 날 너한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그동안은 단 한 번도 그런 말을 해준 친구가 없었거든. 그때 당시 학교에서 잘 나가는 유도부였던 네가 그렇게까지 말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는데 내가 워낙 소심하다 보니 말할 기회가 없었어. 근데 오늘 너 보자마자 어찌나 반가웠는지 모른다. 아, 그래? 난 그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랬던 것뿐인데. 그 이후로는 친구들이 네가 무서워서 나한테 방자라고 안 불렀거든. 정말 너무 고마웠어. 아니야. 사실 난 기억도 잘 안 나는 일인걸 뭐. 제가 쑥스러운 듯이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덩치가 워낙 좋았기에 공부보다는 운동 쪽에 소질이 있었던 편이었어요. 그랬기에 아무래도 친구들이 제게 함부로 행동을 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형주를 위해서 그런 말을 했다는 기억이 있긴 했지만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았기에 조금은 민망할 정도였는데요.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형주가 제게 말했어요. 사실 내가 몸도 허약하고 이름 때문에 맨날 놀림받고 있다 보니 학교 다니기도 싫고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었거든. 그때 정말 고마웠어. 근데 넌 요즘 어떻게 지내? 난 보험회사에서 영업하고 있어. 너도 알다시피 내가 운동만 할 줄 알았지. 공부는 좀 못했잖냐. 그러다 보니 전문대도 겨우 나와서 영업직 하려다 보니 보통 힘든 게 아니다. 요즘 들어서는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열심히 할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그렇네. 넌 어떻게 지내고 있어? 내 기억에 넌 공부를 꽤 잘했던 것 같은데. 난 로스쿨 나와서 지금은 변호사 하고 있어. 뭐? 변호사? 우와, 너 완전 성공했구나. 성공은 무슨 성공이야. 그냥 간신히 된 거야. 변호사가 간신히가 어딨어. 변호사가 얼마나 힘든 건데. 진짜 축하한다. 잘 됐다는 말 들으니 나도 엄청 기쁘다. 제가 진심으로 축하를 해줬는데요. 제 말에 형주가 정말 고맙다는 듯이 말했어요. 나야말로 진짜 고맙다. 넌 진심으로 날 축하해줄 줄 알았어. 사실 고등학교 동창들 몇몇이 내가 변호사 됐다는 말 듣고는 만나자고 연락을 해와서 만나러 나갔더니 엄청 반기는 척 하더니만 내가 잠깐 화장실 간 틈에 내 뒷담화를 엄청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연락을 다 끊어버렸거든. 아니, 네 뒷담화할 일이 뭐가 있다고 뒷담화를 해? 왜 그런 거 있잖아. 학교 다닐 때는 내 눈도 똑바로 못 쳐다보던 게 꼴에 변호사 됐다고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거 봤냐? 라는 등 저런 코찔찔이가 뭔 놈의 변호사를 하겠냐는 등 별의별 말들을 다 하고 있더라고. 그래놓고는 내가 다시 들어가자마자 막 아부를 떨어대는데 그 모습이 어찌나 흉해 보이던지 그 뒤로는 친구들하고 연락 끊고 지내고 있어.
그게 진짜야? 인간들이 참 못돼 처먹었네. 근데 아마도 네가 잘 돼서 질투나서 그런 걸 거야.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담아두진 마라. 나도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 그건 그렇고 오랜만에 만난 너한테 이런 말해서 좀 그렇긴 한데. 갑자기 형주가 서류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더니만 제게 건넸어요. 서준아, 오랜만에 만났는데 너한테 이런 부탁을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사실 조금 있음 나 결혼한다. 진짜? 축하한다. 고마워. 근데 말이야, 너도 와서 축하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 학교 다닐 때 나한테 잘해준 친구가 너밖에 없기도 하고 다른 친구들한테는 연락하고 싶지도 않아서 말이야. 혹시 내 결혼식에 와줄 수 있을까? 난 괜찮긴 한데 내가 막 잘 나가는 사람도 아니고 괜찮을까 걱정이네. 넌 변호사씩이나 됐는데 아무래도 차이가 나도 너무 나잖아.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난 네가 와주면 정말 기쁠 것 같아. 내가 평생 은인으로 생각할게. 친구 사이에 뭘 그런 걸로 은인이라는 말까지 하고 그러냐. 친구인데 당연히 과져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고맙다. 넌 그렇게 말해줄 줄 알았다. 내가 오늘 여기 카페에 들리길 잘한 것 같네. 사실 많이 바빠서 오늘 약속을 내일로 미룰까 했거든. 근데 안 미루길 잘한 것 같다. 아무래도 너랑 나랑 전생에 보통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형주가 잔뜩 상기된 얼굴로 고마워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형주가 제게 명함을 건넸고 제 명함까지 받고는 곧 자리를 떴는데요. 형주를 만나면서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비록 제가 공부를 잘하지 못했지만 적어도 막 살지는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얼마 뒤 형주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요. 서준아, 나야 형주. 저기 내 결혼식이 다음 주 토요일인데 너 진짜 올 수 있겠냐? 그럼 난 절대 한 입으로 두 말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 정말 고맙다. 네 덕분에 그나마 내 위신이 산 것 같다. 결혼식 참석해주는 거 가지고 무슨 위신까지 따지고 그러냐? 별일도 아닌데. 아니야. 나한테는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다. 라며 형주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정장까지 빼입고 결혼식장으로 향했는데요. 가기 전 저와 친하게 지냈던 친구 5명도 함께 데리고 갔답니다. 형주가 제게 몇 번이나 부탁하는 모습을 보며 결혼식장에 와줄 친구가 얼마 없겠구나 싶었거든요. 결혼식장 앞에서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우린 형주를 잘 알지도 못하는구만. 왜 우리까지 부르고 그래. 그리고 초대도 안 받았는데 우리가 막 들어가도 되는 거냐? 걱정하지 마. 얼른 들어가자. 제가 친구들을 데리고 결혼식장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예식장 홀로 올라가자마자 형주가 저를 보며 외쳤어요. 서준아, 여기야!
형주야, 여기는 우리 고등학교 동창들이다. 애들이 워낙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서 내가 데리고 왔다. 괜찮지? 제가 배시시 웃으며 형주를 바라봤는데요. 그 순간 형주의 눈시울이 살짝 붉어져 있었어요. 당연하지. 서준아, 정말 고맙다. 내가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게. 친구 결혼식 참석한 걸 가지고 은혜는 무슨 은혜냐? 나중에 우리 결혼식이나 꼭 참석해줘라. 알겠지? 이거 다 노비하는 거다. 그건 당연한 일이고 암튼 다들 너무너무 고맙다. 우선 우리 아내부터 소개해줄게. 형주가 잔뜩 신이 난 채 우리를 데리고 신부 대기실로 들어갔습니다. 자기야, 여기는 내 고딩 동창들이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형주 아내에게 축하 인사를 건넨 뒤 예식장 홀로 들어갔는데요. 제 예상대로 신부 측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반면에 신랑 측은 조금은 초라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그 모습을 보며 형주의 마음이 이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신랑 신부 친구들 사진 촬영을 위해 나오라고 해서 앞으로 나갔는데요. 신부 측 친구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았지만 신랑 측 친구들은 저희를 포함해서 몇 명 되지가 않았습니다. 형주 부모님조차도 우리 손을 붙잡고 몇 번이나 감사 인사를 했거든요. 그렇게 형주는 무사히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도 형주가 제게 고맙다는 인사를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다 어느 날 퇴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형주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서준아, 나야. 잘 지냈지? 혹시 말이야, 이번 주 주말에 시간 괜찮아? 이번 주 주말에? 시간은 괜찮은데 무슨 일 있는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아내가 너를 집으로 초대하고 싶다고 해서 말이야. 나를? 재수씨 불편하게 뭘 그렇게까지 해. 아니야. 우리 아내가 너무 고맙다고 너를 꼭 초대하고 싶대. 내 결혼식에 왔던 친구들도 다 데리고 와도 되니까 다들 굶고 와라. 우리 아내가 단단히 준비할 거라고 했거든. 형주의 목소리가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렇게 얼마 뒤 친구들과 함께 형주네 집으로 갔는데요. 신혼집을 보고는 우리 모두 놀라서 기절할 뻔했답니다. 아파트가 어마어마하게 고급 아파트였거든요. 뭐야, 완전 고급 아파트인데? 결혼식장도 어마어마하던데 집도 완전 장난 아니네. 그러게, 형주 완전 성공했나 보다. 사실 처음에는 잘 알지도 못하는 동창 결혼식에 왜 가야 하나 싶었는데 그런 생각했다는 게 좀 민망하다. 나한테도 이렇게 잘 나가는 친구가 있다는 게 무지 뿌듯하네. 어느새 친구들의 표정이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우리가 초인종을 누르자 형주와 아내가 반갑게 맞아줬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가서 차려진 상을 보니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거기다 신혼여행 중에 우리 선물까지 사가지고 왔다며 형주가 우리에게 고급 양주를 한 병씩 주기도 했어요.
얼떨결에 선물까지 받은 친구들 입이 귀에 걸려 있었는데요. 기분이 좋아진 친구들과 형주가 신이 나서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형주 아내가 저만 따로 불러서는 제게 말했어요. 저기 서준 씨, 정말 감사해요. 서준 씨 덕분에 우리 남편 표정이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한 게 뭐가 있다고요? 아니에요. 사실은 결혼식 전에 남편이 친구가 한 명도 안 올 것 같다면서 하객 대행업체를 불러야 하나 하는 걱정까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서준 씨를 만나고 나서부터 얼굴 표정이 바뀌었어요. 정말이지 너무너무 감사해서 꼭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어요. 친구인데 당연한 거죠. 그리고 학교 다닐 때도 서준 씨가 우리 남편을 많이 도와줬다고 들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도와준 게 뭐가 있다고요. 너무 그러시니까 제가 쑥스럽네요. 아니에요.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형주 아내가 제게 고맙다는 인사를 했는데요. 그 모습을 보며 형주가 아내를 정말 잘 만났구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 인생이 조금씩 바뀌게 되었는데요. 서준아, 우리 아내랑 내가 생명보험이 없거든? 그래서 너한테 들고 싶은데 괜찮겠냐? 뭐? 생명보험? 근데 진짜 생명보험이 없는 거 맞아? 혹시 나 실적 올려주려고 그런 건 아니야? 아니거든. 그동안은 딱히 믿고 맡길 사람이 없어서 못 들고 있었거든. 근데 네가 보험회사 다닌다고 하니까 우리 아내가 같이 들자고 해서 말이야. 거기다 내가 일하고 있는 법무법인 직원들도 보험을 들고 싶다고 하는데 언제 한번 시간 내서 와줄래? 형주야, 나 도와주려고 그런 거라면 안 그래도 된다. 너 대체 무슨 소리라는 거냐? 진짜 필요해서 드는 거야. 나중에 혹시 무슨 사고라도 나면 네가 잘 알아서 처리해 줄 거잖아. 내 친한 친구가 보험일 하고 있다고 하니까 다들 소개해달라고 난리도 아니다. 우리 와이프 변호사 사무실 직원들도 보험 필요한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 암튼 가능한 날짜 나한테 미리 말해줘. 알았지? 형주의 말에 제가 알았다고 대답을 한 채 전화를 끊었어요. 사실 그동안은 보험회사를 다니고 있긴 했지만 실적이 좋지 않아서 그만둬야 하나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그런 와중에 형주의 전화는 마치 단비와도 같은 소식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 뒤부터 제 삶은 180도로 변하게 되었는데요. 정신을 차릴 틈도 없이 여기저기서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거든요. 덕분에 저는 단숨에 보험왕 자리까지 차지한 채 회사 내에서 유명인사가 되어 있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형주와 저녁 약속을 하고 참치회집으로 갔습니다. 형주야, 진짜 고맙다. 요즘 네 덕분에 먹고 살고 있는 것 같아. 너한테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그렇다.
고맙긴 뭐가 고맙냐? 내가 소개는 해줬지만 그 사람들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 아니다. 근데 네가 워낙 잘 상담해주고 그런다고 다들 칭찬하더라고. 역시 내가 친구 하나는 잘 뒀다니까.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 소중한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을 산 거라고 말이야. 난 너한테 그런 친구이고 싶다. 넌 진짜 멋진 친구야. 네가 내 친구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다. 아니다. 나야말로 네가 나를 그렇게 생각해주니 진짜 너무 고맙다. 그렇게 우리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뒤에도 제 전화는 불이 날 정도였는데요. 이 보험이라는 게 진짜 신기하기만 하더라고요. 제게 만족한 고객들이 또 다른 분들에게 저를 소개하고 또 소개하고 하면서 실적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가고 있었거든요. 제가 돈을 벌자마자 가장 먼저 했던 일이 있었는데요. 우리 부모님 건강검진부터 해드렸습니다. 그동안은 사는 게 워낙 팍팍했으니 제대로 된 건강검진을 받아본 적이 없던 부모님이었기에 유명 대학병원에 예약을 했다고 하자 걱정스레 제게 물었어요. 서준아, 내가 듣자 하니 그 병원이 그렇게 비싼 병원이라고 하던데 뭐하러 그런 데로 했어. 우린 그냥 작은 병원에서 해도 충분한데. 엄마, 요즘 엄마 아들 잘 나가니까 아무 걱정하지도 마. 요즘은 말이야, 건강이 제일 중요한 시대야. 돈 있는 사람들은 다들 건강관리부터 한다고 하잖아. 이제부턴 내가 엄마 아버지 건강 책임질 테니까 아무 걱정도 하지 마. 그래도 너무 비싸 보여서 걱정인 거지. 그 상황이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으로 엄마가 말했어요. 하지만 두 분도 기분이 좋긴 좋은 모양으로 금세 얼굴이 밝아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운명이라는 것이 정말 있긴 있는 것일까요? 그날 건강검진을 통해서 두 분 다 대장에 많은 용종이 발견되었고 제거를 한 뒤에 입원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용종수가 너무 많아서 혹시 몰라 입원을 해야 한다고 했거든요. 의사 상담 때 들은 얘기로는 검진을 조금만 더 늦게 했더라면 큰일 날 뻔했다는 말까지 들었는데요. 두 분 다 용종수도 수인데 크기도 많이 컸다고 했거든요. 그 말을 듣는데 어찌나 가슴이 아프던지 코등이 시큰해질 정도였습니다. 부모님이 그 지경이었음에도 신경 쓰지 못했던 것이 너무나 죄송스럽기만 했거든요. 그런데 두 분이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은 형주가 다음날 아내와 함께 부모님이 입원한 병원으로 과일 바구니까지 들고 찾아왔답니다. 그 모습에 어찌나 고마웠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형주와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는데요. 그 누구보다도 건강하시던 할아버지께서 주무시던 도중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평소 할아버지는 병원도 자주 다니지 않을 정도로 건강하셨던 분이었기에 가족 모두 큰 슬픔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장례식을 치르고 한 달 정도가 지난 어느 날 큰아버지가 우리 가족을 큰 집으로 불렀어요. 우리가 소파에 앉자마자 큰아버지가 돈 봉투를 아버지 앞으로 쑥 하고 내밀었습니다. 형님, 이게 뭐예요? 웬 봉투예요? 보면 모르겠어. 그냥 딱 봐도 돈봉투구만. 그걸 몰라서 묻는 거야? 그런 게 아니라 난데없이 저한테 돈 봉투를 왜 주냔 말인 거죠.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마. 아버지 재산 관련해서 넌 빠져줘야겠다. 그니까 그 정도만 받고 상속 포기각서에 서명해라. 아니, 상속 포기각서라니요. 여지껏 우리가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는데 우리 보고 상속 포기를 하라니요. 네가 가방끈이 짧아서 뭘 잘 모르나 본데 원래가 장남이 재산을 다 가져가는 게 맞는 거야. 그래도 나나되니까 조금이라도 돈을 챙겨주는 거고 말이야. 내 주변 지인들을 보면 하나같이 장남이 남은 재산을 다 가져가더라 그 말이야. 사실 이런 얘기는 네가 먼저 꺼냈어야 하는 게 맞는 건데 네가 워낙 아는 게 없으니 그건 내가 이해하마. 형님, 형님 말처럼 비록 제가 배운 건 많지 않지만 이건 경우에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까지 제가 모시고 살기도 했고 제가 알기로는 아버지 앞으로 재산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돈 몇 푼 받고 그냥 때우라니요. 제가 듣기로는 부모님을 모신 사람한테 지분이 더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리고 우리가 안 모시고 싶어서 안 모셨어? 아버지가 우리랑 같이 살고 싶지 않다고 해서 그런 거잖아. 그걸 왜 우리한테 그래? 따지고 싶으면 돌아가신 아버지한테 따져. 형님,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겁니까? 아버지가 왜 형님네랑 같이 살기 싫어했는데요. 형님이랑 형수님이 그렇게나 눈치를 줘놓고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우리가 눈치를 주긴 언제 줬다고 그래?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아무튼 넌 그 돈 받고 떨어질 생각이나 해. 안 그럼 우린 따로 변호사 알아봐서 법적인 조치를 할 테니까. 근데 형제끼리 시끄럽게 할 거 뭐 있겠냐? 그니까 그거 받고 상속 포기각서에 그냥 서명해. 큰아버지가 계속해서 아버지에게 상속 포기각서에 서명을 하라고 으름장을 놓고 있었고 아버지가 곤란한 표정으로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어요. 잠시 큰 집 가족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큰아버지부터 사촌 형들까지 가족 모두가 공무원입니다. 공부를 꽤 잘하던 사촌 형들에 비해 저는 공부를 못하는 편이었는데요. 큰아버지는 그런 저를 항상 비웃기 바빴습니다.
이래서 유전자를 무시 못하는 거야. 넌 어쩜 네 아버지 머리를 그대로 닮은 거냐? 네 사촌 형들 좀 봐라. 날 닮아서 공부를 엄청 잘하잖냐? 돈도 안 되는 운동만 주구장창 하고 있으니 너도 나중에 먹고 살기 참 힘들겠다. 네 아버지도 평생 그러고 살고 있잖냐? 아버지는 그런 큰아버지의 말에 어떠한 대꾸도 하지 못한 채 눈치만 볼 뿐이었는데요. 당신이 많이 배우지 못했다는 것에 대한 자격지심이 워낙 컸기에 항상 잔뜩 움츠러든 채 큰아버지의 말에 어떠한 대꾸도 못했거든요. 그리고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고 자랐던 저 역시도 큰 집 가족들에게 항상 주눅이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상속 포기각서에 서명을 하라고 하는 큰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악마 같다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한마디로 큰아버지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악마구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거든요. 그랬기에 제가 아버지를 말렸습니다. 아버지, 서명하지 마세요. 제가 알기로는 아버지한테도 엄연히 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도 아버지가 할아버지를 모시고 살아서 지분이 더 크면 컸지 절대 덜하진 않을 거예요. 네가 뭘 안다고 어른들 말하는데 끼어들어? 역시 공부 못하는 것들이 예의도 없다는 말이 딱 맞는 말이야. 아주 진리라니까. 큰아버지가 저를 있는 대로 노려보며 소리치고 있었지만 제가 들은 척도 하지 않은 채 부모님을 모시고 밖으로 나오고 있었는데요. 니들 어디가? 이 돈 가지고 가란 말이야. 라며 큰아버지가 우리 등 뒤에 돈 봉투를 냅다 던지고 있었어요. 그쯤에서 큰아버지가 악마보다 더한 사람임을 확신했던 것 같네요. 그 뒤 저는 친구 형주를 찾아가서 자초지종을 말한 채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큰아버지가 장남이라고 재산을 다 가져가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당연하지. 법이 왜 있는 건데 그런 거 막으려고 있는 거 아니겠냐? 내가 알아서 잘 해결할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있어. 넌 나한테 아버님 전화번호나 알려주고 가. 형주의 말에 아버지 전화번호를 알려주고는 그곳을 나왔어요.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아버지가 잔뜩 상기된 목소리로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서준아, 내가 오늘 형주 덕분에 10년 묵은 체증이 싹 다 내려갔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가 친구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뒀다 그 말이야. 라며 아버지가 신이 난 채 그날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며칠 전에 형주가 아버지께 전화를 해서 말을 하기를 큰아버지와 함께 형주네 변호사 사무실로 꼭 오라고 당부를 했다고 하네요. 형주의 말을 듣고 아버지가 당장 큰 집으로 찾아갔다는데요. 큰아버지가 아버지를 보며 냉랭하지만 혹시나 하는 듯한 표정으로 묻더랍니다. 왜 상속 포기각서 쓰러 온 거냐? 그게 아니라 그때 우리가 형님한테 좀 함부로 한 것 같아서 식사 대접이나 하면서 사과드릴까 해서요.
그래? 그럼 상속 포기각서에 서명하겠다 그 말인 거지? 우선은 식사부터 하면서 차근차근 얘기해보자고요. 라며 아버지가 큰아버지를 데리고 밖으로 나와서는 식당으로 가는 척하면서 형준의 변호사 사무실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니, 밥 먹으러 간다면서 여긴 왜 온 거야? 식사하기 전에 제가 볼 일이 있어서 잠깐만 들렀다 가려고요. 아버지가 큰아버지의 팔을 억지로 잡아 끌어서는 형준의 사무실로 들어갔다고 하네요. 아버지가 오실 걸 미리 알고 있던 형주가 기다렸다는 듯이 문 앞으로 달려가서는 우리 아버지께 90도로 허리 숙여 인사를 했다네요. 그 모습에 기분이 좋아진 아버지가 어깨에 힘까지 잔뜩 준 채 형주에게 말을 했답니다. 우리 방 변호사 잘 있었는가? 네, 아버님. 아버님도 건강하시죠? 그럼 명절에 보내준 한우 세트도 아주 잘 먹었네. 때마다 뭘 그런 걸 보내주고 그래. 아닙니다. 서준이 아버님이시면 제 아버님이나 다름없는 건데 당연한 거죠. 그리 생각해주니 고맙네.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찾아온 이유가 있는데 말이야. 여기 우리 형님이 나보고 상속 포기각서를 쓰라고 하는데 내가 뭘 아는 게 있어야지. 그래서 방 변호사한테 물어보려고 찾아왔네. 형님, 여기 방 변호사가 우리 서준이랑 둘도 없는 친구 사이입니다. 다른 변호사 알아볼 것도 없이 우리 방 변호사한테 물어보면 다 해결될 겁니다. 뭐? 서준이한테 변호사 친구가 다 있었어? 아니, 보험팔이 주제에 어떻게 변호사 친구가 있을 수 있어? 그때까지도 큰아버지가 비아냥대며 말을 하고 있었다는데요. 곧 형주가 큰아버지 앞에서 재산 상속에 대해 정확히 명시했다고 합니다. 잘 들으셨죠? 앞으로는 제가 우리 아버님 변호사니까 하신 말씀 있으시면 저한테 하시면 됩니다. 큰아버님도 다른 변호사분 알아보신다고 들었습니다. 변호사 알아보시면 제 전화번호 전달해 주시고 저한테 연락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건 그냥 답이 나와 있는 거라 변호사 비용만 나갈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변호사 알아보시면 연락 주시죠. 평소 우리 아버지를 하찮게 생각한 채 재산을 꿀꺽 하려던 큰아버지가 크게 놀란 건 말할 것도 없었다는데요. 그동안 계속 당하고 살았는데 그날 사색이 된 채 서 있는 네 큰아버지 얼굴을 보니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 같더구나. 세상 살다 보니 나한테도 이런 날이 다 오네 그래. 아버지는 그날 큰아버지의 표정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다고 말하곤 했어요. 그 뒤 큰아버지의 입에서는 더 이상 상속 포기각서라는 말이 나오지 않게 되었고 할아버지 재산을 법대로 나눠 가질 수 있었습니다.
형주가 워낙 일처리를 꼼꼼하게 한 터라 우리 아버지가 재산을 더 많이 가져올 수 있었는데요. 그동안 할아버지를 모시고 산 부분에 대해 큰아버지가 억지로 억지로 인정을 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우리는 큰집 가족들과 완전히 연을 끊고 살고 있답니다. 평생토록 우리 아버지를 무시만 하던 큰아버지가 먼저 연을 끊어버렸거든요. 짧은 시간에 많은 일들을 겪으며 이래서 사람은 항상 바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답니다. 지금도 형주와 저는 둘도 없는 친구 사이인데요. 이제부터는 형주에게 받은 은혜를 갚으며 살아갈 생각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